정국, 세븐 이어 또 빌보드 핫 백 십오 주 연속 차트인. 그룹 방탄소년단의 정국이 미국 빌보드를 대표하는 두 개 차트에 나란히 십오 주 연속 차트인했다. 이십일 미국 음악 전문 매체 빌보드가 발표한 최신 차트 이월 이십사일자에 따르면 방탄소년단 정국의 솔로 앨범 골든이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이백 백삼십칠 위에 자리했다. 이 앨범의 타이틀곡 스탠딩 넥스트 투 유는 메인 송 차트 핫백에서 전주 대비 이십 계단 반등한 육십일 위에 올랐다. 이 곡은 핫백에서 이 주 연속 역주행하며 식지 않는 인기를 과시했다. 앞서 정국은 지난해 칠월 발표한 솔로 싱글 세븐, 피트 라토으로 통산 십오 주 핫백에 머무른 바 있다. 이는 정국이 내놓은 솔로곡 중 핫백 최장기 차트인이다. 이번에 이와 타이 기록을 세운 스탠딩 넥스트 투 유는 여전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어 세븐을 뛰어넘는 성과를 낼 것으로 기대된다. 글로벌 이백과 글로벌, 미국 제외, 에는 지민과 정국의 솔로곡들이 다수 랭크됐다. 정국의 스탠딩 넥스트 투 유, 이십오 위, 세븐, 삼십육 위, 쓰리디, 피트 잭 할로, 백구 위, 지민의 첫 솔로 앨범 페이스의 타이틀곡 Like Crazy, 백구십이 위가 글로벌 이백에 자리했다. 글로벌, 미국 제외, 에는 세븐, 십칠 위, 스탠딩 넥스트 투 유, 이십 위, 쓰리디, 칠십팔 위, Like Crazy, 백삼십구 위가 포진했다.